풍수에서 그 풍수 소품의 그 재질도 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그 금속 재질의 그 저금통이 있다면 풍수에서는 그 오행, 금의 기운을 그 대표하겠죠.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리기 위해서는 그 금속의 에너지를 우리가 자주 그 활용하라고 풍수에서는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. 금속이 되면 그 재물과 번영을 그 상징하는 그 오행의 그 핵심 요소 중 그 하나이면서 동시에 그 금전적인 또 성공을 크게 그 불러옵니다. 사주에서 그 오행 금의 기운이 그 상대적으로 또 약한 그런 분들은 또 금속 재질의 그 저금통에서 금의 그 보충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또 금의 기운을 이렇게 그 보충을 해주고 금의 기운을 또 강화를 해주면 이런 그 금속 소품을 그 가까이 둘 때 또 돈복의 힘이 더욱 달라집니다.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. 또 동시에 그 금속은 또 재물의 그 안정적인 그 축적을 또 그 무게감 때문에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금속 저금통이 돈을 모으는 그런 의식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또 돈이 그 끊임없이 모여드는 그런 기운을 제공을 해줍니다. 우리가 또 흔히 그 금고를 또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 금속 저금통이 특히 그 효과적인 그런 사람들은 최근 그 재물운이 그 불안정하거나 돈을 또 벌어도 잘 모이지 않고 나가는 돈이 아주 많다면 그런 그 돈의 누수를 좀 무게감으로 붙잡아 줄 필요가 있죠. 금속 저금통이 이런 분들에겐 또 효과적이 될 수 있죠. 재물의 흐름이 더 안정될 테니까요. 금전적인 그 기회는 더 많아질 것입니다. 저금통에 그 정기적으로 그 동전이나 또 지폐를 넣는 그런 풍수 행위가 재물을 끌어모으는데 또 아주 좋다고 하죠. 이런 그 풍수적인 의식이 또 반복이 될 때 그 사람은 돈복을 끌어들일 그 힘을 더 얻게 됩니다. 여러 방위에서 또 풍수 효과를 거둘 수 있죠. 그런데 그 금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그 재질이 또 금속 재질의 그런 저금통이 있다면 그때는 그 재물운의 큰 상승을 위해서 또 서쪽 방향에 또 한 번씩 돌 일이죠. 서쪽이 바로 오행 금의 구역이니까요. 재물을 또 직접적으로 또 상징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또 이 금속 저금통, 이 금속 재질의 이런 저금통을 잘 활용만 해도 금전적인 목표, 또 돈복을 끌어당기는데 또 폭발적으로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